나이스! 아이고. 오케이, 찬스. 한 발짝 앞에 있어. 집중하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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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화이팅!
삼, 삼.
네.
뭐야, 왜 이렇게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하나만 하나만.
몰라? 야, 애들 다 만났어.
오케이, 오케이, 준비, 준비, 준비.
하자.
야, 잘 쳤다.
잘 쳤다.
나이스, 나이스. 이제 완전 힘들면.
내일 안 해?
이제 안 났어?
폴 있어, 폴 있어줘, 폴 있어줘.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네. 화이팅!
엄마가 국화부라더라.
엄마 다 싫어.
우리 엄마는 뭐였지? 테니스 안 치고?
뭐래?
우리 엄마는 뭐였지? 테니스 안 치고?
우리 엄마. 니네 엄마 농사 지었다.
응?
화이팅!
죽었어. 죽었어, 진짜?
왜 쳤어?
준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응.
나이스!
그렇지, 본인 맞아. 아니야, 다 피하고. 아.
오, 맞았다.
화이팅!
어, 좋아, 좋아.
각이 좋다, 각이. 각이 좋다. 그래서 저렇게 정신이 생각이 있으면 볼 수 있는 거야.
그럼, 어.
저렇게 보이지 않아.
딸기 빙수 다 먹겠네. 언제?
화이팅!
그거를 층층이 쌓아서 먹어야 돼. 딸기를 숙성 중인 거야.
들어왔어?
한참 들어왔지.
완전 좋았지. 깔려서 나가버렸어.
발밑으로 깔렸네. 한참 들어.
사 대 삼으로 이기고 있는 거야?
응.
응, 이게
음.
어?
아, 저것도 내 탓 바짝 붙어서. 그러면 어디가
잠깐 잠깐 잠깐. 타임 타임.
너무
오케이.
그러면은,
음, 그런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나이스.
김주아가 바위를 탔나 보네.
치고 들어가. 오케이.
어, 아까 주한이 바위 탔다 그러던데.
누가?
주한이 바위 탔다고 아까 얘기했어.
나이스. 어이.
이제 들어가나 보다. 그러면.
예, 들어가는 거 바위도 바위 다 들어가요.
나이스 들어가야지 이제. 안 바퀴 돌았으니까 여기는.
이제 들어가는구나 이제.
응, 주한이 바위 타서 아까
아, 저,
와?
주아. 나는 수하고 거긴 주하고. 건이가 붙은
뭐?
그때 거기 왔어.
하나만 집중하자. 화이팅.
다음에 게임.
상호 오빠는 많이 나오라. 전화해줘.
오케이 나이스. 아웃.
아유.
나이스.
그래, 저런 거 아껴야 돼.
편하게 쳐, 남타도.
영호는 어디 갔지?
신청해놓고 안 오면은 다음 게임, 다음 시합 때 페널티를 좀 줘야 돼.
그러니까.
다음에 우리야. 다음에 십오 조야. 저게 십이 조야. 저게 십이 조 블럭이야.
화이팅!
우리가 십오 조야.
가만. 어이.
아, 너도 할 수 있어. 바지도 포인트 상관없이 할 수 있어. 여자가 저렇게 치면 너는 여기서 기립박수 받는다 진짜.
아,
자.
응.
화장실 아까 다음에 우릴 것 같아. 다음에 우리야.
오케이, 오케이, 잘 들었어.
아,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히터.
결정적인 때.
음, 올라가겠다.
매치다 매치.
여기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여기 이겼네. 이겼어, 이겼어.
아니야? 시기 못 되지. 러브, 러브인데, 러브.
오케이, 찬스 들어가 있어.
아웃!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축하합니다. <laughs> 이제 우승자 대열에 들어가는 거지.
미안.
우승했나봐.
어제, 어제 우승했어, 어제.
어, 어제? 어디, 어디?
어제 미주 언니랑 저기
볼.
아,
바블라.
타임.
혼합복식.
오케이.
오.
찬스. 오케이.
아, 끝났다.
안 끝났어.
어? 매치였잖아. 아, 우리 여기 어딘가 배정됐으면 좋겠다.
잠깐만요. 그렇지, 화이팅! 우리.
밑으로 내려와.
아.
오, 나이스. 한 방으로 끝내버리네. 젊은 게 좋아.
잘
젊은 게 좋아, 못 쳐도.
우리, 우리는 그냥 럭키하게 노예들 뺏겨서 그렇죠.
스트로크 세 개 중에 두 개만 들어가면 되잖아.
그래, 하나 에라하고.
하나 해라, 하나 해라 하더라도.
많이 잘했어. 이거 화면에서 좀 뭐야? 동영상 찍네.
어디서 찍으시는 거예요?
테니스 피플이요. 테니스 피플.
아, 저 모델 잘 알아요. 성, 성 선수 아니에요.
잘했죠. 네.
네.
어떻게, 어떻게 외국에서 공부했어요? 어디서?
호주, 호주 골든, 골든 코스트.
호주에서? 골드코스트에서? 어, 어, 그 스트로크도 저, 좋고 좋네.
서, 이제 서울에서 노원구에서 배워서 나중에 이제 아마 극종 씨가 알아서 지금 취재할 거예요.
이제, 어, 그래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잘 치죠?
아직 이제 막
멀었어.
이제,
그, 저기, 요번에 이제 군대 가려고 들어와서,
어, 바쁘네. 할 게 많네.
예, 예, 예.
군대도 가야 되고.
군대를 갈지, 지금 편입을 할지,
올해 지금 몇 살이에요?
스물둘이요.
지금 만 스물하나.
음.
스물하나?
예.
어, 엄마랑, 엄마랑 해보니까 어때요?
네, 아, 잘 맞아요. 엄마도 잘 치워.
엄마 워낙 잘하시잖아. 공을 잘 보잖아.
아, 잘하죠. 예.
어, 처음 나오신 거예요?
할 게 없네요.
혼복대회는?
제가 원래 땜빵이에요, 오늘.
네, 둘이
<laughs> 왜?
아니, 일단 저기 슈퍼들하고 한 바퀴 돌리고 우승을 했어요, 이미.
아, 돌리고. 어, 어디서?
혼복을.
저기 저기.
여기 가평 푸른연인데.
가평? 작년에?
네. 아니
예, 요번 올해.
어, 올해?
이번에 네. 한 달 전에.
어, 근데 우승을 했어.
요번에 들어왔어요, 유월 중순에. 예, 예. 선영이랑 삼 위하고, 김선영이랑 삼 위하고, 서희 언니하고 가평 푸른 연인배 우승하고.
선, 선, 어, 예, 음, 어, 네, 그래요.
한번 저기 극종 씨한테 얘기하세요. 그럼 취재 오실 거야.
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아빠가 또 이제 그 밀린 거 그것도 드려야 되고.
음, <laughs> 그래요.
음.
아빠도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오늘?
아빠는 안양 한우리배.
한우리.
한우리배 나갔어요?
예.
아, 네, 네, 알아요.
저희 신랑 이제 카토 부회장 김성국. 예, 예.
네. 축하드려요. 그래도 본 이 회전, 삼 회전 가신 게?
네. 이회장 가요.
예전 예전 예.
이 회전? 아직 갈 길 머네?
<laughs>
네.
엄마 믿고 잘 해봐야 되는데.
예, 그럼요.
<laughs>
잘 쳐야죠.
그래서 어디서 찍으시나?